자, 자, 자. 오, 현재 어, 칼들이 서로 부딪히고, 어, 야, 어! 점수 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대장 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뭐지?
지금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이미 끝난 종목이긴 합니다. 이제 펜싱 굉장히 많은 성과를 거두었죠.
예. 그렇죠.
음.
그것을 이제 축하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오늘 그 펜싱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뭐 펜싱 칼들 그런 거 비싸지 않나요?
하지만 우리에게 이게 있잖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예.
옛날에 마리텔에서 한번 나왔었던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쵸. 그 당시 어,
게임인데,
어.
김정환 선수 나오셔가지고
예.
예.
했었죠?
하지만 우리 그렇게 간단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아이템.
이제 좀 떼고 싶다.
핵 불닭 소스를 손에다 묻힌 다음에 그걸로 그냥 불싸대기를 갈기는 겁니다.
아, 이거 불손 펜싱이네.
예. 예.
요!
그리고 이제 아이오씨에서 연락이 왔어요.
예.
아, 이거 파이어 핸드라고 새로운 종목으로 채택해도 될지 연락이 왔습니다.
아.
아, 이게 지금 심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예.
음.
예, 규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펜싱 규칙과는 좀 다르게 제한 시간 오 분.
예.
음.
오 분 동안 상대방의 얼굴에 이 소스를 좀 더 많이 묻히는 사람이 승리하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장비는 이제 하나 있습니다. 라텍스 장갑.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보호 안경.
<laughs> 예.
그거 두 개면 됩니다.
눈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걸 쓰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세 명이기 때문에 결승전에 먼저 올라갈 한 명을 정하는 가위바위보 순서가 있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일단 금운동은 받는 거네?
네. 이거 출전만 하면 금운동 중에 하나예요.
<laughs> 나가!
가위바위보! 아, 동메달이야, 일단. 아.
아니지, 결승 가면 되지.
아니, 그니까.
최소 동메달이야, 형.
아.
바로 결승 가는 거야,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최소 은메달.
아.
자, 그래서 김경원 선수와 김도윤 선수의 대결이 있겠습니다.
예.
아, 각자 주 종목이 뭔지 말씀해 주시죠.
아, 저는 이제 팔이 짧기 때문에 어, 베는 공격은 잘 못해요.
네.
그래서 약간 에페 스타일.
음.
에페.
예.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사브레 과자 좋아합니다.
자, 선수들 장비 착용하고 있습니다.
네. 장비는 이걸로 통일입니다. 국제 표준이에요.
네.
대자.
이걸로.
예.
네.
한 이 정도만.
네.
와, 뭐야, 바로 냄새나.
보여주세요, 한번.
아, 나.
이거예요, 그냥. 이거에 맞는 거야.
와. <laughs>
저는 이제 런지나 플래시가 특기이기 때문에 손 끝에, 끝에, 왜래?
어. 찌르기?
예.
아, 근데 이거 한 가지 규칙이 있어요.
뭐야?
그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악수를 해야 됩니다.
예. 아, 그렇지. 좀
예,
아.
섞어야지.
예. 올림픽 정신.
그렇지, 그렇지. 어, 아름답습니다.
예, 예.
자, 준결승전 불귀싸대기 펜싱. 자, 오 분 시작!
아, 이거 미끄러진다.
아, 그건 이제 개인이 감안해서 하셔야 됩니다.
아니, 지금 올림픽이 있다고요?
<laughs> 어.
미끄러. 야, 야, 나 쳤는데, 나 쳤는데. 야, 뭐 어째?
아, 이, 아, 아 이거는 뒤통수 때문에 허용 안 됩니다.
아, 여기네. 아, 허용 안 돼.
살색 부위만 허용돼, 살색.
아, 이거 우리 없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거 밑, 바닥 빼. <laughs> 맞은 것 같은데요? 안 맞았어?
아, 뭐, 뭐, 목 맞아, 목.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잠깐만.
이거 맞은 거 아니에요?
아, 안면 부위만 점수 인정되는데. 예.
아, 그래요? 여기.
오케이.
아, 지금 팔이 긴, 팔이 긴 김도현 선수가 약간 선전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정타야, 정타!
자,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자, 자, 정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경기 그대로 재개. 야, 야, 제가 막 쳤다. 자.
아유.
오, 오.
야! 이거 쳐도 돼요?
아, 이거 쳐도 돼, 쳐도 되는데.
아, 쳐도 돼요?
실제로 막 기술이 맞고 찌르기라는 기술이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있어, 있어.
아, 좀 아쉽네요. 아! 자, 시간 남았습니다. 역전할 수 있어. 그래, 고!
아! 야!
아, 뭐야, 저거만 계속 묻혀.
깔끔.
자, 자, 일 분, 일 분 정도 남았어. 자, 고!
아, 묻었어, 근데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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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어!
아, 묻었어, 묻었어.
어, 맞았어, 맞았어!
아.
어!
아, 올림픽 정신.
아! 자, 삼십 초, 삼십 초! 역전! 아니, 너, 아니, 똑같은 기술만 쓰지 말고!
야!
어, 끝! 경기 종료!
오케이.
경기 종료!
아, 야!
자, 얼굴 판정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카메라 앞으로 보여주세요.
네.
<laughs> 처참합니다.
아.
자, 얼굴 가까이 대세요. 자, 정면부. 자, 오른쪽. 자, 도윤 좀 숙이고 왼쪽. <laughs> 자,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아, 사브르의 김도윤 선수 승리!
야!
뭐가? <laughs> 무슨 연기인데? 와.
아, 응원해주신 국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아 정말 강한 상대였고 어, 신체 조건 굉장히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일 점이라도 낸 거에 대해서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Please go, go get gold, please. 동메달이라도 딴 거에 대해서 아, 만족하고 있고 다음 올림픽 때 아, 조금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the best.
감사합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자, 페어플레이 주의해주세요.
예.
자, 반칙 안 됩니다. 뭐 밀쳐.
와, 이 선수 이거 굉장한 피지컬을 자랑하고 있어요.
네.
손 면적이 장난 아니죠?
야.
자, 준비. 빵. 오, 시작하자마자 바로 공격. 플래시 공격. 아, 오케이. 넘어졌을 때, 아, 오케이.
아,
아, 까비.
개싸움.
아,
아, 한 번에 그냥 할라 했는데.
개싸움은 안 돼요.
이쪽 손 쓰면 안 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안 되죠, 안 되죠.
한 손만. 삑. 아, 현재 굉장히 긴장되는 상황. 아, 이런 경기도 초점이 중요하거든요. 현재 어, 칼들이 서로 어, 어! 점수 났습니다. 점수 났습니다. 어! 자, 소리 굉장히 굉장히 찰진 소리가 났습니다. 어, 자, 부위 한번 볼게요.
손바닥 자국이.
아, 어, 손바닥 자국.
저 입술에 맞았어요, 입술.
아, 동시타입니다. 동시타.
입술에 약간.
네. 아, 소리 굉장히 찰졌거든요. 자, 가시죠.
아, 이 선수 너무 막강해요.
역시 결승전 굉장히 팽팽한 승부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야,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야.
오. 아, 이거 그 공격 몸짓은 자유입니다. 자, 어, 굉장히.
야!
아! 포인트 나왔습니다.
야!
굉장히 멋있는 플래시 공격. 어, 발톱 자국 선명히 나왔습니다.
아.
역시 푸른 퓨마 대단합니다.
아.
자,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어! 어, 이거 뭐죠? 어?
굉장한 소리가 났어요. 아, 자, 경기 재개됩니다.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상황. 어, 프레스 공격. 좋아요. 아!
야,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타임, 타임, 타임.
헤헤헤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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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반칙!
아! 자, 경기 재개됩니다. 자, 김도윤 선수 공격이 필요합니다. 역전을 하려면 시간 얼마, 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어, 굉장한 공방전. 아! 아, 한 대 더 맞은 거 아닌가요?
안 보입니다.
아, 규정상 안경에 묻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안 정해졌습니다.
네. 아이씨, 따가워. 시야가 걸려요.
자, 리재영 선수 아직 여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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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 강타했어요. 목에 안면부에 적중시켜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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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정타 들어왔습니다. 정타 들어와서 점수 인정입니다. 자, 자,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안 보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자, 후반에 굉장히 적극적인 공세를 보이고 있는 김도윤 선수. 자, 반면 리재영 선수는 신중합니다. 아! 아! 굉장한 공격 들어왔습니다. 장타 공격.
빨리.
네. 장타 공격에 아, 굉장히. 자, 자 말씀드렸죠. 칠 초 나왔어요. 칠 초, 칠 초, 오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아니, 아니 막아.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아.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판정대로 가보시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 안면부 어, 중계석에서만 보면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아, 근데 잠깐만. 타임, 타임.
에, 여기다 대고.
자꾸 다른 팔로 block, block.
아. Okay, but we we have not V A R system. Sorry.
Oh, man.
This time, uh, first 출전, okay?
아, 오케이.
Okay. Sorry, sorry.
오케이.
채점 please. Check point. 자, 오케이. 확인. 자, 이쪽. 아, 지금 오른쪽 화면 보여서 리재영 선수 굉장히 많이 두드려 맞았거든요. 자, 반대쪽 이제 왼, 왼쪽 사이드. 아, 반대로 왼쪽에서는 김도윤 선수가 어, 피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막 모르겠어, 나. 아, 아, 여기서 심판 결정 내립니다. 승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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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메달.
김도윤 선수입니다.
아, 지금 심판이 볼 때 좌우측 밸런스는 굉장히 맞는데 이제 이마 쪽에 이마 쪽에 큰 데미지를 입었던 게 아마 그
예.
아,
승부를 결. 자, 한번 본인들 확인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거는
아, 아,
아, 아, 아무, 아무 쓸모짝도 없는 목에다가 많이 했구나, 내가.
아, 전원일치로 김도윤 선수가 동메달을 따게. 그렇습니다.
목이 너무 따가워, 근데.
아, 타격 횟수는 리재영 선수가 더 많았지만 이제 무효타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 이게, 자, 이게 또 올림픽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네.
지금 더운 거 아니지? 이거 뜨거운 거지? 와!
자,
자, 시상식 동메달 김경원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은메달 시상식 있겠습니다.
<laughs> 네.
리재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대망의 금메달 대한민국 태극기가 올라갑니다.
와,
자, 금메달.
와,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축하합니다. 김도윤.
두두두두두두. 자, 올림픽 첫 출전에서 대한민국 선수 세 명이 금운동을 싹쓸이합니다.
자, 와, 역시 종주국답습니다.
와. <laughs> 파이어핸드 펜싱 어, 종주국 대한민국이 금운동 싹쓸이하면서 에스디지 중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 년 뒤에 그때도 메달 꼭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